목회서신 이백삼십오 눈물의 사람, 눈물의 공동체. 신년 초 나이 차는 이십 년이지만 시와 그림으로 예술 동행자가 되어온 이어령 선생님과 김병종 화백이 새해 대담을 나눴습니다. 미수를 맞은 이어령 선생님은 마지막에 남는 것은 무엇일까 병상에 누워 한참을 생각하다 눈물 한 방울에 도달한 것이라며 코로나 주술에서 벗어날 길은 타인을 위해 흘리는 눈물뿐이라고 했습니다. 지금 여당에는 이성이 없고 야당에는 야성이 없다고들 하지만 정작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것은 인성의 눈물이에요. 우리가 눈물을 흘리는 건 슬퍼서도 괴로워서도 아닙니다. 우리가 짐승 또는 기계가 아니라 영혼을 지닌 인간임을 증명하고 선언하기 위함이지요. 그리고 자신을 위한 눈물은 무력하고 부끄러운 것이지만 남을 위해 흘리는 눈물은 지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힘 있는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모두 알고 있어요. 눈물은 사랑의 씨앗이라는 대중가요가 있지만 눈물은 희망의 씨앗이기도 한 것입니다. 눈물, 우리에겐 인성의 눈물 한 방울이 있나요? 우리들 각자의 삶과 사역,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공동체에는 눈물이 있나요? 연일 쏟아지는 뉴스를 볼 때마다 눈물을 잃어가는 세상이 안타깝기만 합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와 사망자는 어느새 숫자에 불과한 뉴스거리가 되어버렸습니다. 대선을 앞두고 이전 투구하는 이들은 권력 앞에 부모 자식도 없다는 말을 실감하게 합니다. 그리고 아프가니스탄에서 들려오는 고통스러운 소식들은 또 다른 혐오와 배제의 왜곡을 만들어내고 있을 뿐입니다. 우리는 어느 때까지 이토록 비정해야 한단 말인가요? 우리는 어느 때에야 남을 위한 눈물을 쏟을 수 있을까요? 바울이 밀레도에서 청한 에베소의 장로들은 바울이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그들 가운데 항상 어떻게 행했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바울이 고백하고 장로들이 인정하는 바울의 삶과 사역은 겸손과 눈물의 현장이었습니다. 바울은 다시 그 얼굴을 보지 못할 교회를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합니다. 장로들에게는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 곧 온 양떼를 자신이 보여준 모본을 따라 보살피도록 권합니다. 장로들이 특별히 기억해야 할 모본은 바울이 에베소에 머무는 삼 년 동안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모습입니다. 바울의 말이 끝난 후 무릎을 꿇고 함께 기도한 그들은 다 크게 울며 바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었습니다. 다시 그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은 더욱 근심하고 배에까지 바울을 전송했습니다.
눈물로 살며 눈물로 섬기던 바울은 장로들에게 눈물의 모본을 따르라고 권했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 목을 안고 크게 울며 눈물을 쏟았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눈물로 살고 눈물로 섬기는 눈물의 사람이요 눈물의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눈물이 있는 사람인가요? 우리는 남을 위해 흘리는 눈물을 얼마나 쏟고 있나요? 우리 가족은 서로를 위해 눈물을 흘릴 줄 아는 가족인가요? 우리 교회는 눈물로 서로에게 훈계하고 함께 울며 기도하는 교회인가요? 우리 사회는? 우리나라는? 일 년 오십이 주 설교 때마다 눈물을 쏟는 목사님이 있습니다. 그분의 설교를 책으로 읽으며 주관적인 해석과 지나치게 개인적인 적용이 위험하다 평했었습니다. 그러나 그분의 설교를 영상으로 접하면서 제 자신이 한없이 부끄럽기만 했습니다. 뜨거운 눈물에 젖은 설교는 그 어떤 논리적이고 체계적인 설교보다 능력이 있었습니다. 뜨거운 눈물이 수만 마디 말보다 힘이 있었습니다. 눈물에 젖은 설교자요, 목회자가 되도록 저를 기도해 주십시오. 일 년 오십이 주 예배 때마다 눈물을 쏟는 사모가 있습니다. 그는 항상 예배 가운데 선포되는 말씀을 사람, 남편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사람, 목사의 말로 듣고 눈물로 응답합니다. 그의 영혼 깊은 곳에 은혜의 눈물이 가득하기에 늘 눈물로 듣고 눈물로 응답할 수 있는 것입니다. 눈물로 전하는 말씀을 눈물로 듣고 응답하도록 우리 자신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박목월 선생님의 시 어머니의 눈물입니다. 회초리를 들긴 하셨지만 차마 종아리를 때리진 못하시고 노려보시는 당신 눈에 글썽거리는 눈물. 와락 울며 어머니께 용서를 빌면 껴안으시던 어머니. 가슴이 으스러지도록 너무나 벅찬 당신의 포옹. 바른 길 곧게 걸어가리라 울며 뉘우치며 다짐했지만 또다시 당신을 울리게 하는 어머니의 눈에 채찍보다 뜨거운 눈물. 두 줄기 볼에 아롱지는 흔들리는 불빛. 자식을 변화시키는 부모의 능력은 회초리가 아닌 눈물의 포옹입니다. 사람을 변화시키는 힘은 탁월한 설교가 아닌 사랑으로 쏟는 눈물입니다. 우리는 목회서신 이백삼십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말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오일 수요일 아침 권종렬 목사. 사진 김병종의 바보 예수, 화선지의 먹과 채색 천구백팔십오 년작.
이어령 선생님이 가장 좋아하는 작품 중 하나입니다. 김병종 화백은 팔십 년대 당시 증오와 대치의 국면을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이천 년 전 바람 부는 유대 광야를 홀로 걸어가셨던 예수의 눈물 한 방울이란 생각으로 그렸다고 합니다. 예수님의 눈물 한 방울을 닮은 우리가 되길 기도합니다.